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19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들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 것이니이다.
이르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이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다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 중 어떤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아멘.
아멘. 요즘 이렇게 세상 돌아가는 것을 듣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laughs> 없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도가 많이 되고 걱정이 많이 됩니다. 요즘 젊은이들에 대한 소식들인데 젊은이들이 결혼을 안 합니다. 결혼을 안 해요.
결혼을 할 마음이 없어요. 결혼을 할 마음이 없고, 그리고 결혼을 해도 또 애 낳을 마음이 없어요. 우리는 애 낳기가 그렇게 힘들었는데 애 낳을 마음이 없어. 뭐 하는가 봤더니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겠지만 요즘 또 새로운 족이 하나 또 생겼대. 우리 옛날에 그 오렌지족만 있다가 요즘엔 또 새로 생긴 족이 뭐냐면 파이어족이라고, 불타오르는 <laughs> 이 파이어족이 뭐냐면요, 40대 초반 때까지만 일을 아주 빡세게 하고 은퇴하겠다. 그래서 그게 말이 됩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자금을 조성하는 건데 목돈이라고 하죠. 이 목돈을 마련해서 이걸 어디다 갖다 바칠까요? 주님께 바치면 얼마나 좋을까? 주님께 바치면 이 나라가 잘 살지. 내가 이런 걱정이 없어. 그런데 그렇게 죽기 살기로 이래가지고 뭐 하느냐? 주식에다 갖다 바치는 거야. 그리고 비트코인에다 갖다 바치고. 저요, 서울역에서 이렇게 우리 지금 오늘 이다로님하고 최영희님하고 같이 성경 공부하는 것을 노숙인들하고도 계속 했었어요. 대화하다 보면요, 깜짝 놀라요. 첫 번째 놀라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이 나이가 아직은 많지는 않다는 거에 깜짝 놀라요. 이가 하나도 없는데 50밖에 안 됐어. 머리가 허옇고 누가 봐도 80이 넘었는데 50밖에 안 됐어요. 근데 뭐 하셨냐? 중소기업 그런 데에서 나름대로 중진이었어요. 다 어디다 갖다가 돈을 날렸을까? 그렇지. 주식 하려다가 망한 사람들 서울역 가보면 많아요. 나는 그거 잘 모르다가 요즘 고민 좀 해봐야 되겠어. 내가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이거 미치겠다, 이거 큰일 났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비트코인은 돈도 아닌데 거기다 왜 돈을 갖다 때려넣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경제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이게 왜 나에게 착잡하냐면 다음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다음이 없고 우리 이 나라는요, 정말 우리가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지, 우리가 함께하고 살아가야 되는 이 세상에 대해서 생각 자체를 안 하는 인생들이 지금 현재 시대구나. 이 사람들에게 가난한 사람들을 돕자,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자, 헌금해야 한다. 씨알이라도 먹힙니까? 지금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40대 초반까지 돈 벌어야 되는데 그런 일은 있을 수도 없고, 또 그렇게 살면은요 병 들어요. 아까 잠깐 뉴스 봤더니 직업을 공무원 다니다가도 그 공무원 가지고는 11억을 못 만들다고 11억을 만들어야 되는데 누가 또 그런 책을 냈어. 나쁜 놈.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11억을 만들겠다고 공무원도 때려치고 뭐 하느냐? 쓰리잡 하는 거야, 쓰리잡.
잠잘 시간 있어요, 없어요? 없어. 잠잘 시간이 어디 있어? 40 초반까지 돈 벌어야지. 그리고 돈 번 거 가지고 뭐 해야 돼요? 주식에 투자해야지. 옛날에 대우 김우중 맞죠? 김우중 회장이 그 얘기를 했었어요. 우리는 제조업 해야 된다. 우리가 땀 흘려서 일하지 않고 뭔가를 한다는 시대가 온다는 게, 그런 생각과 발상이 있다는 게 난 너무너무 무서워요, 솔직히. 이거는 정말 앞으로 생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 사람이라는 걸 같이 의지하고 함께 살아가야 되는데 더 이상은 같이 살 마음이 없어요. 같이 살 시간도 없고. 근데 그게 얼마나 무서운 생각인지 우리는 전혀 몰라요. 우리 젊은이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 너무 마음이 아파. 우리나라가 없어질 것 같아. 우리나라가 없어질 것 같아요. 0.86%예요, 출산율이. 뭐가 무서운지도 우리는 모르는데 이런 얘기 해봤자 은혜가 안 됩니다. 오늘 우리 최영희님하고 같이 얘기할 때 제가 지난 6주 동안 공부하면서 뭐가 기억에 남냐고, 마음에 남았냐고 물어봤더니 영생이 마음에 남았다 그랬었어요. 아마 파이어족은 아니었을 거예요. 내가 봤을 때 <laughs> 파이어족은 아니야. 파이어족은 아닌데 혼자 사는 삶이야. 이 생이라는 거를, 우리가 삶이라는 걸 얘기할 때는요, 삶은 함께 하는 거예요. 삶은 내가 이 살아가면서 나 혼자 살아간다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영생이 들어왔대요. 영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명하지는 못하지만 영생이 마음에 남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암이라는 큰 어려움이 왔기 때문에 또 죽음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또 사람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를 다시 고민하게 된 아주 귀중한 계기죠. 그래서 그 계기가 있다는 것이 너무 저는 감사하고, 우리가 이렇게 막 그냥 미친 듯이 폭주열차예요. 지금 대한민국 폭주열차입니다. 우리 기성세대 분들이요, 그냥 이렇게 오 하고 이렇게 볼 정도가 아니에요. 지금 심각할 정도예요. 지금 몰아붙이는 이 속도가, 가속도가 전 세계의 어떤 나라하고도 비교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이 SNS, 이 소위 말해서 인터넷이 너무 발달돼가지고 감염 속도 있죠. 이 영적 감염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교회 애들 다 이 생각하고 살 거예요. 다. 너도 나도. 너무 마음 아픈 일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논쟁을 하게 되는데 이 논쟁의 핵심은 뭐 다른 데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오히려 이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얻게 된 지혜가 있게 됐어요. 우리 잘 살아야 돼요. 잘 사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 바로 주님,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님 붙들고 살아야 된다는 얘기죠. 자, 예수님만 붙들고 살기를 원하는데 오늘 특이한 질문을 하나 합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바른 말 하시니까 이 대제사장과 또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죽이고 싶은 거예요. 근데 당장 자기들이 죽일 수는 없으니까 뭔가 말 딱 걸리게 해가지고 죽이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예전에는 이런 생각을 잘 못했는데 요즘 정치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다 보니까 나이가 그렇잖아요. 나이들이 이제 왜 정치에 관심이 많아지는지 알았어. 딴 게 별로 관심이 없어. <laughs> 이 나라가 돌아가는 게 관심이 있지. 이렇게 보다 보니까 말 하나 가지고 엄청 꼬투리 잡죠. 말 하나뿐만 아니라 표정 하나 가지고 막 신문에 막 이렇게 막 내고 누가 봐도 이 사람은 걱정 근심이 가득한 사람이야. 그게 이제 이 정치꾼들인데 예수님도 말로 갖다 딱 걸어가지고 갖다 팔아먹으려고 이제 그 말 잘하는 사람을 갖다 붙였어요. 말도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세요. 21절에 보니까 21절부터 22절에 자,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아유 말도 길다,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그래서 묻고 싶은 게 뭐냐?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자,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지 마라 그러면은 이제 세금 내지 말라고 그렇게 주동했다고 그 나라 뭐라 그럴까 뭐 방해자 뭐 이런 걸로 갖다 고발하려고 하는 거고, 또 뭐 내라고 했다고 하면은 네가 무슨 종교 지도자냐 이러면서 또 갔다가 또 뭐 사람들을 이렇게 하려고, 아무튼 이리도 걸리고 저리도 걸리게 하려고 딱 했는데 예수님이 우문현답을 했어요. 아주 귀한 대답을 하셨는데 23절부터 26절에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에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였다. 자, 우리는 굉장히 복잡하게 살아갑니다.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노년에 과연 정년이 있을 수 있을까? 이렇게 어려운 시대, 어둠의 시대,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 걱정이 많아요. 근데 예수님이 아주 간결하게 얘기하셨어. 네가 내 거 내고 살고 주님께 바칠 거 바치고 살아라. 아니 근데요, 이게요, 왜 이렇게 나는 마음에 와닿지요?
다른 말로 말하면 그냥 내 분수에 맞게 살면 되는 것 같아요. 이리저리 막 그냥 머리 돌리고 LH 직원하고 전화 통화해가지고 어디 땅이 올라가느냐 막 그렇게 하고 살 거 없어. 그냥 내가 내야 될 것들 잘 내고, 내가 지켜야 할 거 잘 지키고, 그리고 주님의 일을 감당할 것들은 또 감당하고 살면 된다는 얘기시죠. 근데 갑자기 이걸 넘어서려고 하니까 나도 포르쉐 사고 싶고, 나도 람보르기니 타고 싶고, 나도 맛있는 거 미슐랭인지 마슐랭인지 그거 3개짜리에서 먹고 싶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가랑이 찢어지는 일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교회 나와서 예배드릴 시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교회 나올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죽기 살기로 일해야지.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들로 인하여서 우리는 오히려 멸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차라리 우리가 정말 이 분수에 맞게 살아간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냥 이 삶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얼마나 좋을까? 사실 그 나라가 어떻게 됐냐? 정치가 어떻게 됐냐? 자, 목사님, 이 땅의 정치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얘기 좀 해보시오. 정치가 어떻게 되든 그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이끌어가든 그 시대에 맞춰서 그들과 함께 살아가고, 너는 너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힘을 다해라. 저는 그렇게 말씀이 들려요. 잘못 들었습니까? 근데 나는 그렇게 들렸어요. 그렇구나. 너무 오버하고 살 거 없다. 오버하고 살 거 없어. 오늘 내가 만일 목회를 감당할 때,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사역을 감당할 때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사역을 감당하고 있었지만, 제가 마지막 서울서교회에서 감당하고 끝낼 때에, 아, 혹시 내가 담임을 못 나가면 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게 맡기신 한 영혼 잘 살리면서 살아가야 되겠다. 너무 너무 오버할 거 없다. 저는 그 마음을 그냥 깊이 새기고 왔어요. 그러다 보니 저는 그냥 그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이 맡기신 일들을 감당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빡셔요. 하나님이 생각보다 일을 많이 맡기셔. <laughs> 근데 그런 일들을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은혜입니다. 사실. 돈을 바라보고 돈의 모든 것들의 노예가 되어지는 이 모든 엄청난 이 현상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가서 막아주셔야 돼요. 암 환자들이 가서 막아줘야 돼. 그렇게 생을 그렇게 막 그냥 폭주열차처럼 달려가면 안 된다고. 아주 그게 붐이에요. 막 온 천지의 인터넷이나 이런 곳에서 주식하라고 막 떠넘기고 비트코인 하라고 떠넘기고 막 그런 것들에 막 그 젊은이들이 현혹돼가지고 인생을 완전히 그냥 다 송두리째 내려치고, 즉 삶을 돌아보는 삶을 다 내려치고 그냥 오직 그 길로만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너무 마음이 아픈 일이죠. 그 다음에 이제 주님이 사두개인들과 부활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데, 자, 부활에 대한 얘기에서 보니까 이 생을 살아가다 보니 족보가 빽빽 꼬였다는 거예요, 사두개인들이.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는데, 아이를 계속 못 낳은 겁니다, 어떤 여인이. 근데 말씀에 의하면은 이제 그 형제가 그 아내에게 아이를 낳을 수 있도록 계속 해줘야 된다라는 그 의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몇 형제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무튼 <laughs> 7형제가 이렇게 다 결혼을 하게 됐는데, 그러면은 천국에서는 누가 이 여인의 남편입니까? 라는 말도 안 되는 또 얘기를 했어요. 그렇지만 여기서 주님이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세요. 그 중간에 얘기를 다 넘어가고 중요한 얘기 38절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입니까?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하나님을 경험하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동행하는 삶이 우리 생을 완성시켜 주시는 거예요. 내가 가난하든 부하든 건강하든 병이 들었든 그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 사람이 잘 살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얘기하겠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함이에요. 하나님이 그 인생을 도우시고 이끌어 주심을 그가 고백하고 살아간다면 그 사람이 바로 모세이고, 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고, 그 사람이 바로 참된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인생의 목적이 그렇게 그냥 다들 뛰어가는 곳으로 앞뒤 안 가리고 막 뛰어가는 것은 그건 좋은 인생이 아니에요. 그렇게 가게 되면 이 나라는 폭망해버리고 말아요. 나는 일본이 뭐 지진이 일어나고 뭐 무슨 원자력 발전소가 막 터지고 그래가지고 야, 저 나라 큰일 났다 어떡하냐 그랬는데, 야, 거기가 지금 큰일 날 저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큰일 날 존재들이야. 우리는 또 공동체 의식들이 강해. 검은색 입으면 전부 검은색 입고, 하얀색 입으면 전부 하얀색 입어. 머리를 자르면 다 똑같이 자르고. 그런데 다 같이 돈으로 뛰어가고 있으니 이게 다 그냥 돼지떼들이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하고 똑같지. 어떻게 하면 좋겠나? 나는 그냥 안절부절해요. 안절부절해. 어떻게 해야 생명의 하나님을 붙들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인생이 돈을 위해서 희생할 것이 아니라 한 영혼 한 영혼을 살리는데 힘을 쓰며 살아야 된다는 것을 어떻게 알릴 수 있을까? 그렇게 삶에서 자기가 갈 길을 알지 못하고 이리저리 헤매이는 이 인생들을 누가 구원해낼 것인가?
삶에 대해서 제대로 붙든 여러분들이에요. 참 아이러니하게도요, 삶을 살고 있다는 사람들은 오히려 삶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이렇게 암으로 인하여 생과 죽음의 그 갈림길에 서 있는 여러분들이 오히려 더 생에 대해서 잘 알아요. 오히려 하나님 말씀이 무엇을 원하는지 깨달아 알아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왜 예배해야 되는지 깨달아 알아요. 감사를 왜 해야 되는지 깨달아요. 이전에 건강할 때는 감사에 대해서도 감사의 마음들이 없어. 그래도 감사헌금에다가 못 쓰라니까 쓰긴 쓰는데 감사 마음이 없어. 여기는 하루하루가 감사해요. 예전에 우리 하나로교회 때 그 전도사님이, 저희 어머니 간증에서 가끔 나오지만 이분이 암에 걸렸다가 암이 고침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암을 고침받고 나서 이분이 삶을 살아갈 때에요, 이 물 한 잔 있잖아요. 물을 먹을 때도 기도를 하고 드셔요. 왜냐하면 이분이 물을 못 먹을 썼어요. 물도 못 먹을 정도로 이쪽에 암이 전체가 있었었는데 이 병이 나았어. 즉각적으로. 근데 이분이 병이 낫고 나니까 물 먹는 것도 감사해. 호흡하는 것도 감사해. 너무 안타까운 시대이지만 저는 하나님 앞에 한 가지 붙든 게 있어요. 나의 히든카드, 여러분이에요. 이건 여러분 듣기 좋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이 바로 이 시대에 등불이 되어줘야 돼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현대에 가장 붐비고 가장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은 아파트도, 그 백화점도 아니고 시장도 아니에요. 암병동이에요, 암병동. 지긋지긋할 정도로 암 환자들이 많이 모여있고, 그렇게 암병동에는 사람들이 많이 많이 모여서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 병원에서도 암병동이 제일 커요. 거기 들어갈 수 있는 사람 여러분밖에 없어요. 나도 못 들어가요, 이제는. 여러분 들어가서 뭐 하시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헤매이는 그들의 영혼을 살려내셔야 합니다. 죽어가는 그 영혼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내미신 마지막 카드가 소중한 사람들이구나. 저는 정말로요, 그런 두려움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거 하시려고 유종옥 사모를 그렇게 그냥 진짜 그냥 쥐어 짜가지고 <laughs> 그렇게 믿음의 아주 그냥 진주들을 뽑아내서 이렇게 했는데, 내가 이 사역의 방향성을 제대로 모르고 있으면 난 맞아 죽겠다. <laughs> 난 맞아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
참 아이러니하게도 나는요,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살자고 얘기하고 싶어요. 우리 살아야 한다. 우리가 살 길은 예수 그리스도다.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이렇게 돈을 향해서 뛰어갈 때가 아니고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돌아와야 한다. 우리는 다 어느 날 병들 수도 있고 어느 날 다 망할 수도 있고 주식 투자했던 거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 될 수도 있다. 그때 주님께 돌아와라. 주님께 돌아와라. 만일 이 어려운 때에 주님께 만일 한 영혼이라도 돌아온다면 우리 사역은 부족함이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역은 구원투수예요. 서울역에서 주식 투자하다가 망한 사람들 모아다가 밥 먹이고 예배하고, 또 병들어서 이렇게 암환자로서 있는 자들이 주님 찾으려고 하는 자들은 누구든지 올 수 있어요. 누구든지 예수 안 믿어도 올 수 있어요. 불교 신자에도 웰컴이에요. 여기 오기만 해봐. 다 이렇게 변하는 거야. 다 이렇게 변하는 거야. 예수님 사랑하게 되는 거야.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묻는 질문이 뭘까? 앞으로 어떻게 살 겁니까? 어떻게 살아가시렵니까? 글쎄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느낌이 오는 것 같아. 두 분 다 느낌이 뭔가 있긴 있는데 잘 설명을 못 하겠대. 예수 붙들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사는 거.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에요. 그 산자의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오늘 동행하시며 오늘도 여러분의 예배를 받으시길 기뻐하십니다. 삶을 받으시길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그 영광의 나라를 우리 함께 힘있게 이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